안녕하십니까, 팡축부입니다. 반갑습니다. 6박스를 깠잖아요. 오렌지 4개만 나왔습니다. 그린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10박스를 준비했는데 설마 그린 하나 안 나오겠습니까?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너무 많아 이거. 언제 다 해 이거. 두 박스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렌지네요. 과연 오렌지 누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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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용 오렌지네요. 블루 보입니다. 블루. 과연 블루, 이것도 엘리트 같은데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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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순민 블루 나왔습니다. 이순민 blue. Red 보이죠? Red. Defensive lock입니다. 황재환 레드 나왔네요. 황재환 레드. 오렌지 보이죠? 오렌지. 과연 이 오렌지는 누굴까요? 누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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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스틸러스. 포항스틸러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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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홍윤상 오렌지네요. 레드인가 오렌지인가? 레드네요. 자, 어떤 레드냐면은, 자, 팀을 볼게요. 서울, FC 서울, FC 서울. 네, 조영욱 레드 나왔네요. 오, 드디어 드디어 그린 나왔다. 와, 드디어 그린 나왔습니다. 과연 그린, 자, 어디 그린일까요? 김영권, 김영권 그린 나왔습니다. 김영권 그린.
자, 이번에 포항 스틸러스 레드 나왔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레드 베스트 11이네요. 포항 스틸러스 레드. 과연 누굴까? 제칼까? 오베르단일까? 그랜트일까? 완델손일까? 오베르단 레드나, 오렌지인가? 이 오렌지인가 레드인가 잘 모르겠네. 자, 레드 하나 있네요. 레드. 과연 레드 누굴까요? 대구네요. 대구. 황재원 레드 나왔습니다. 황재원 레드. 오렌지. 과연, 과연, 과연. 자, 김영욱 오렌지 나왔네요. 김영욱 오렌지. 블루, 블루. 과연, 과연. 오! 완델손 블루 나왔네요. 완델손 블루. 포항 카드가 되게 잘 나오네. 저번에 포항 카드 진짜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포항 카드가 잘 나오네요. 두 박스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박 사건이네요. 자, 정리 좀 하고 이제 다음 박스 까보겠습니다. 레드 보입니다. 레드. 과연 레드, 과연 키 플레이어 오베르단 레드 나왔네요. 오베르단 레드. 블루 나와있네요. Blue. Top 키퍼, 키퍼네요. 이창근 블루 나왔습니다. 레드, 과연 레드, 레전드 레드 같네요. 레전드 조원희 레드 나왔습니다. 우주성 레드 나왔네요. 우주성 레드. 근데 블랙 카드가 진짜 있긴 한가? 블랙 카드를 한 번도 못 봐가지고요. 블랙 카드가 과연 진짜 있을지 모르겠네. 블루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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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네, 강투지 블루네요. 블루 과연 블루. 포항 스틸러스 블루. 제카 블루네요. 포항 카드 진짜 잘 나온다. 저번에 포항 카드 진짜 안 나왔는데. 그린 나왔습니다. 자, 그린 나왔습니다. 오, 그린 카드가 나왔네요. 자, 어떤 그린일까요? Defensive lock green. 완델손이면 좋겠습니다. 김진수 그린이네요. 팀 컬러에다가 김진수 그린이기 때문에 이건 값어치가 좀 될 것 같습니다. 국가대표 김진수네요.
한국영 blue 나왔습니다. 한국영 blue. 오렌지 red인가? 포항스틸러스. 포항스틸러스 오렌지고요. 아, red인가 오렌지인가? 보자. 요 색깔이랑 같은지. 아, red네요. 포항스틸러스 red고요. 과연 오베르단 red네요. 오베르단 red. 그러니까 중고거래 하면서 이게 red인지 오렌지인지 잘 확인하고 파셔야 됩니다. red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오렌지면은 이거 마음 아프죠? 이승우 red네요. 이승우 red. Blue 과연 이상윤 legend blue 나왔습니다. 과연 red, 요것도 포항스틸러스 red네. 그랜트 red네요. Red 맞죠? 오렌지인지 확인해야 돼요. Red네요. Red 그랜트. 오! Green이다. Green. 오! Green이 몇 개지? 대박이네. 벌써 와, green이 세 번째네요. 과연 이거 제발 포항 스틸러스 열어. 제발 제발 베스트 11이 베스트 11에 포항 스틸러스 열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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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인천이다. 제르소 같은데. 제르소 인천 green입니다. 오, 일단 green이 두 개 나왔습니다. 아, 대박이네. 오, 벌써 카드가 좋은 카드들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자, 또 정리하고 Blue. 과연 blue. 과연 key player 오베르단 blue입니다. 다음 blue는 성남이네요. 정승용 선수.
이승우 레드 나왔습니다. 이승우 레드. 제주 레드, 임채민 레드. 블루 2개, 레드 2개 나왔으니까 이제 오렌지가 나올 때가 됐는데. 블루 보이네요. 블루. 과연 조원희 블루네요. 레드. 김기희 레드. 레드 보이죠? 레전드네요. 조원희 레드. 레드죠? 김영권 레드. 김현욱 레드. 오렌지. 베스트 11 오렌지. 아, 울산이다. 김영권 오렌지네요. 레드인가? Defensive lock. 권 누구지? 레드고 권이면은 권경원이네요. 권경원. 블루 나왔네요. Top keeper 김동준 blue. 아, top keeper에 황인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두 박스 같은 경우는 오렌지 하나가 최고 좋은 카드다. 마지막 남은 네 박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보입니다. 과연 수원 팀 컬러네요. 양형모 blue. Red 과연 제주 김동준 레드. 오렌지인가? 레드인가? 오렌지네. 과연 골머신이네요. 골머신. 이상헌. 오, 그린. 이명주 그린. 이명주 그린입니다. 레드 보이네요. 강현묵 레드. 블루 과연 권경원 블루.
오베르단 레드, 오베르단 레드가 나왔습니다. 과연, 과연 윤석영 블루, 이명주 레드, 레드 보이네요. 김영권 레드, 레드 보이죠? 과연 안델손 레드, 엘리트네요. 너도 포항이네. 한찬희, 오! 한찬희 오렌지, 한찬희 오렌지. 오, 좋은 카드 나왔습니다. 한찬희 오렌지. 이제 편집해서 올라가겠지만 지금 까는데 2시간 걸렸습니다. 2시간. 와, 대박이다 진짜. 레드 보이죠? 고재현 레드. 오렌지인가? 오렌지인가? 오렌지인 것 같은데. 오렌지인 것 같은데. 키 플레이어 파란 색깔이네. 누구지? 오, 엄원상 오렌지입니다. 엄원상 오렌지. 오! 뭐지 이거? 오, 레드인가? 울산 주민규 레드. 오, 오렌지. 울산 김기희 오렌지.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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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과연? 오, 요거 베스트 레전드, 아, 레전드네. 여기 레전드 모양이거든요. 과연? 네, 정조국 블루. 서령우, 아, 레드구나. 서령우 레드입니다. 서령우 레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뒷부분 영상이 없습니다. 대박이에요. 그린이 4개 나왔습니다. 오렌지는 총 몇 개 나왔냐면은 7개 나왔습니다. 오렌지는 7개 나왔고 그린은 4개 나왔습니다. 저는 이런 색깔 카드를 가지고 남은 포항 카드를 다 모으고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